홍프로님 또 오늘은 어떤 종목에 눈여겨봐야 될까요?
일단은 SOC 쪽의 대형주 건설주인 코스피 쪽의 GS건설을 갖고 왔습니다. 회사를 잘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인프라 건축, 주택 신축 판매, 플랜트, 전력, 해외 종합 건설업을 영위하는 업체고요. SOC로 따지면 사실 사회 간접자본이라고 하는데 대형주 쪽에 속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부 정책의 직접적인 효과와 더불어서 고용 창출이 일반 업체보다는 대형주, 대형 업체이다 보니까 훨씬 크고요. 또 경제 위기 극복 측면에서는 동사의 산업이 어떻게 보면 수혜를 볼 수 있다. 그리고 코로나 십구에도 불구하고 전년 대비 실적은 유지될 것으로 예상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GS건설 차트를 잠깐 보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금일 일단 급등이 한번 나왔는데요. 박스권으로 하단으로 하락을 했다가 박스권으로 온 지 지금 한 달 넘었습니다. 근데 일 개월 이후에 지금 상승하는데 금일 일단은 직전 고점에서 한번 걸렸습니다. 이만 팔천 원대. 근데 현재 구간으로 보시면은 저는 이만 육천 원 초반이면 공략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이만 팔천 원을 돌파하면 상방향으로 삼만 원 부근까지 상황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고, 대신에 하단에 이만 사천오백 원 이탈하면 많이 흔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응 전략법은 너무 약해서 들어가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만 육천 원 유지되는 선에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GS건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이후에 내년에 신규 분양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는 긍정적인 보고서도 나왔으니까요. 관련된 자료들도 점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하나 눈여겨볼 만한 종목은 뭐가 있을까요?
이게 제가 종목을 별로 안 좋다고 그랬는데 오늘 어, 시장 특징주 겸 어떻게 보면 그 정부 정책으로 나오는 효과라서 한진칼입니다. 어, 설명드리면 대한항공 뭐 지주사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고, 산은하고 수출입은행하고 대한항공에 지금 일조 이천억 정도의 긴급자원을 지금 어, 지원하면서 급한 불을 끄겠다는 그런 의지입니다. 그래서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또 일조 유증하면서 그 송현동 부지 매각을 하는 자구안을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향후에 어떻게 보면 국내 최고의 여행, 그 비행 항공사다 보니까 어, 정부 지원책이 좀 더 나올 거로 예상을 하고, 대신에 한진칼 입장에서는 좀 더 자구 노력안을 더 발표를 해야 될 거로 예상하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차트 위치로 보겠습니다. 현재 구간상은 구만 삼천백 원, 금일 지금 십팔 점 사 퍼센트라 워낙 많이 올랐습니다. 오전에 뽑을 때보다 항, 지금 추가로 상승을 엄청 했었고, 그리고 오늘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했었는데, 이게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 기존에 어, 마이너스 나서 보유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따라가다 그런 부분이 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십만 원 초반권까지는 목표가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일단 제시를 해드리고요. 대신에 고가로 간다면요, 십일만 원을 보시면 되는데 대략적으로 십만 원 전후에 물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구간에서 차트 위치를 보시면 분봉상 조정받으면 구만 원 초반까지 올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고요. 위로 상단으로 가면 일단 십만 이천 원 전후, 그 다음이 십일만 원을 대응을 하시고 대신에 팔만 오천 원 밑으로 가면 일단 단기 물량 쏟아지는 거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 전체적인 수급 요인에서는 일단은 단기 이슈는 발생을 했고요. 정부 지원책으로 상승 기조는 유지될 수 있으니까 이, 삼 일 정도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홍프로님, 오늘은 또 어떤 종목 들고 오셨나요?
오늘 사실 종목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갖고 어수선하긴 한데 일단은 상승장이라서 좋긴 한데 문제는 아마 투자자들이 아침에 진입을 안 했으면 지금 쳐다보시는 분이 엄청 많을 겁니다. 왜냐면 급상승하면 전기차 보시면 알겠지만 상신 따라갔으면 손절입니다. 오늘 올라가다가 내려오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그만큼 나오는 거기 때문에 금일은 일단 SOC 저번에 했던 종목 중에 건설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SOC 잠깐 설명드리면 문 대통령이 국가재정전략회의를 통해서 이번에 전시재정 편성 각오로, 전시재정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전쟁을 치른다는 어, 각오로 재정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떻게 보면은 뉴딜, SOC, 철도 중에 향후 관심 이슈가 부각 중인데요. 이 부분에서 일단 저는 어, 첫 번째 종목으로 건설주인데 제가 저번에 한번 시멘트 관련 에스오씨를 했었는데 왜 건설을 했냐? 건설하게 되면 보통 토목 쪽으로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이 특수건설입니다. 어, 동사는 철도 및 도로, 교량 기초시공, 터널 및 어, 일반 토목 시공을 하는 업체고요. 산업플랜트 제작 업체입니다. 근데 해외 장비를 기술 도입을 하면서 지금 탄탄한 터널 시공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게 이제 독일 쪽 기술을 아마 받아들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한번 참고로 하시거나 아니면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비용 절감에 따른 수익성 개선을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 그리고 또 하나는 매출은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 점 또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차트 잠깐 보시면 현재 가격이 칠천오백칠십 원, 금일 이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근데 위치를 보시면은 크게 상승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준가를 현재 가격 칠천오백오십 원으로 제시를 해드리고요. 어, 일 차 목표가를 현재 구간에서 십 퍼센트보다 조금 더 잡겠습니다. 그래서 팔천사백 원을 일 차 목표가로 제시해드리고요. 만약에 위로 급등한다 그러면 구천 원이 이 차 목표가니까 체크를 하시고 대신에 하단이 육천구백 원이 이탈하면 어, 손절 대응으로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 구간에서 일 차 목표가로 팔천사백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어, 특수건설 소개해 주셨는데요. 어, 유튜브에도 댓글이 남겨져 있네요. 에이스킨님, 유리나님, 홍프로님 안녕하세요 라고 했는데요. 어서 오세요. 또 그리고 고필승고님, 홍프로님 오늘도 재미있는 힌트와 함께 공략주 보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또 어떤 힌트를 가지고 오셨을지 아주 아주 기대가 됩니다. 홍프로님, 오늘 시크릿 공략주의 힌트는 좀 뭐가 될까요?
오늘은 사실 힌트를 안 드리려고 했었는데 이게 힌트 드리기가 참 애매한 종목인데요. 그냥 어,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어, 토공사업 쪽을 주력으로 하는 업체고 도시개발 사업 그리고 부동산 임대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회사가 지금 작년에 흑자 전환이 확실하게 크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전체적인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이 지금 음, 우수한 기술력과 시공 경험 등으로 어, 다른 업체보다 경쟁력이 좀 우량한 공사에 속하는 종목이고요. 또 하나는 SOC 사업 정책으로 민간이 참여하는 형태에 많이 입찰을 합니다. 이 회사가. 그래서 저희가 일단 그 섹터 중에 해저, 테, 해저 터널 테마가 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조금 그렇긴 한데 그 관련주로 찾아보시면 금방 나올 겁니다.